안녕하십니까. 낚시인의 일상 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시에 있는 산들낚시터 왔습니다. 지난번에 한 10개월 전에 다녀간 것 같은데요. 지금 아침에 오니까 물안개도 피고 산새 소리가 아주 들리는 아주 조용한 저수지네요. 지금 저 앞에 선착장이 보이고요. 이 잔교 두 동도 좀 보이는데 아마 밤낚시 하시고 다들 철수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잔교하고 저 앞에 보이는 수상자대, 지금 안개가 좀 껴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요. 자, 그리고 연육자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연육자대는 총 5개 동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저 오른쪽에 맨 끝에 있는 연육자대에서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마름이 제법 되어 있고요. 작년에 촬영했을 때도 마름이 있어서 그 안에다가 집어를 하니까 붕어들이 좀 모이는 게 보였으니까요. 오늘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기님도 바뀌었다고 해서 지금 조금씩 변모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좀 기대가 되고요. 오늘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육자대 10호실 들어왔습니다. 지금 낚시할 공간이 보이는데요. 한 3분 정도 낚시하시면 딱 적당하네요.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보니까 좀 턱이 좀 있네요. 자, 여기 온열장판 보이고요. 에어컨하고 미니 식탁, 그 다음에 TV, 커피포트, 냉장고, 침구류까지 보입니다. 아담한데요. 그래도 딱 적당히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나왔고요. 여기서 오늘 저는 하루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0호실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이 앞에가 관리실이고요. 지금 저 앞에 마른 포인트가 보이네요. 도로변이긴 하지만 뭐 차가 거의 다니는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는 이쪽에서 멋진 한번 찌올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은 저수지 본류인데요. 거기에 일단 안개가 걷히면 다시 한번 전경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연육자대 뒤에서 바라본 저수지 풍경입니다. 정말 멋지네요. 앞에 수상자대도 보이고요. 뒤 산에 보면 구름까지 껴서 정말 환상적인 분위기입니다. 지금 아침이 되다 보니까 산새 소리도 정말 정겹게 잘 들리고 있고요. 지금 잔교에서는 그래도 낚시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일단 잔교도 한번 둘러볼 거고요. 저 앞에 있는 수상자대도 보입니다. 이쪽은 이제 제방 쪽이고요. 오늘 좀 바람이 조금 예보가 돼 있는데 낮에는 좀 바람이 불고 밤에는 좀 멎는다고 하니까 멋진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배 타고 저쪽 수상대도도 한번 들어볼 텐데요. 한번 들어가서 전경과 함께 시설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부교를 건너면 이렇게 장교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장교 구간입니다. 지금 왼쪽에서 해가 뜨다 보니까 지금 오전에는 조금 햇살이 강해서 이쪽 저수지 본류 방향 보고 낚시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쭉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한번 걸어볼 텐데 저 앞에 보니까 선착장이 보이네요. 나중에 저도 선착장 한번 이용해서 저 저수지 구경할 텐데, 자, 이렇게 겨울에 이제 여기는 겨울에 아마 비닐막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 또 겨울에도 낚시하신 분들 계시니까 자, 쭉 한번 장교 끝까지 한번 와 봤습니다. 저 앞에 보니까 선착장도 보이고요. 저 앞에 보니까 상류 쪽인데 또 토사가 좀 많이 좀 쌓여 있네요. 또 view는 참 멋집니다. 일단은 오후에는 한번 저 수상대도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지금 건너편에 있는 장교 한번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좀 바람이 조금 제법 불긴 하네요. 자, 얼른 가서 포인트 알려드리고 저 저수지도 한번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쪽 도로가 장교에서 내려오는 길이고요. 저 오시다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보입니다. 어우, 상당히 좀 넓네요. 자, 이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자, 왼쪽에 보면 길이 있는데요. 이 길을 건너서 저 앞에 보면 장교가 보입니다. 장교 쪽으로 한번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교 왼쪽에 보면 좌대가 보이는데요. 이 특 2번하고 바로 옆에 있는 좌대 같은 경우는 산을 보고 낚시를 할 수 있고 본류 방향 보고 낚시를 할 수 있네요. 근데 오늘은 조금 바람이 불어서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바람이 없는 날에는 정말 포인트가 상당히 좋네요. 자, 이제 장교에 들어왔습니다. 이 장교가 내부 한번 살펴보고요. 네, 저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교에는 다른 분은 안 계시네요. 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제가 이쪽 포인트 보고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간간히 입질도 잘 들어왔어요. 이제 밤에는 이제 본류 이쪽 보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장교에서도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앞에 있는 수상좌대 세 군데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저 앞에 물골자리라 붕어들 노는 포인트 같아 보이고요. 앞에 산 view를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탁 트이고 시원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힐링 포인트 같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잔교 끝자락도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데, 자, 여기도 저 앞에 숲을 배경으로 해서 낚시할 수 있으니까 정말 힐링 낚시 그 자체네요. 자, 시원한 전경 담아봤고요. 저는 이제 제자리에 돌아가서 또 오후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방 쪽에서 바라본 연육좌대와 잔교 전경입니다. 자, 앞에 높은 산이 있다 보니까 정말 view가 멋지네요. 자, 오후에는 바람이 좀 분다고 예보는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집어해 보면서 초저녁부터 밤에는 멋진 찌올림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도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반 정도 됐습니다. 25,000평 저수지 전경을 한번 보드를 타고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수상좌대도 보니까 아담하지만 또 경치가 좋은 포인트가 나오네요. 저쪽에 좀 낚시 한 분 하고 계시는데 저기로 살짝 피해서 산 밑에 있는 수상좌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산 밑 수상좌대는 들어가서 한번 전경도 담아보고요. 내부 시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3번을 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쪽은 좀 수심이 한 1.5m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자, 좀 특 1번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 제가 잔교에서 설명드렸듯이 포인트 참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물골이다 보니까 붕어들이 한번 들어오면 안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한번 들어가서 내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좌대에서 연육좌대 쪽 바라본 전경입니다. 자, 여기는 좀 화장실이 보이고요. 여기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포인트가 나오는데 와, 기가 막히네요. 물색도 너무 예쁘고, 자, 이쯤은 한번 꼭 낚시해 볼 만한 포인트라서 전경 한번 담아드립니다. 진짜 멋있네요. 저 앞에 좀 숲속에서 산새 소리가 너무 예쁘게 잘 들리네요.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는 테이블이 보이고요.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온열장판 돼 있고, 보니까 TV, 그 다음에 전기 포트, 그 다음에 미니 식탁, 에어컨과 함께 여기는 침구류하고 냉장고 있네요. 상당히 공간이 넓고요.
그리고 이게 바깥에 보시면 연육좌대 전경도 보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상좌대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이렇게 창문을 열면은 바깥에 이제 멋진 산과 함께 연육좌대가 보이네요. 이쪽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니까 포인트에 따라서 앞 뒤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 좋네요. 자, 여기도 이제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꼭 한번 와서 지인들과 함께 멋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정말 기분 좋게 보트 타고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참 재밌네요. 이렇게 보트 한번 타고 쭉 돌아보면 낚시터의 또 매력도 느낄 수 있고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또 행복한 경험도 얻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또 용기 내서 수상좌대도 한번 꼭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본류권에 위치한 좌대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중간중간에 이제 수리 점검 보수도 하고 계시고요. 이쪽이 지금 상당히 깊은 곳이라고 합니다. 한 3.5m 정도 나오는 수상좌대고요. 이게 지금 숲속에서 새들 노는 소리도 들리네. 물색이 상당히 좀 좋고요. 일단은 저기는 본류권 이용해서 낚시하셔도 되고 건너편 산보고 낚시하셔도 됩니다. 자, 보트 투어 재밌네요. 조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육좌대로 이제 접근을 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이제 보트 투어 아주 재밌게 해주셔가지고요. 잘 했고, 이제 지금 연육, 제가 머무르고 있는 연육 10번부터 연육 6번, 5번 지금 쭉 가서 배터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후에는 날씨가 좀 그래도 좀 시원하네요. 이제 바람도 조금 멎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부지런히 집어해서 초저녁과 이제 밤낚시 집중 공략해서 더 멋진 찌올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찾아뵐게요.
오늘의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슬채비로 밤낚시합니다. 낚싯대는 2.9칸이고요. 찌는 전자찌 65cm, 부력은 3.2g입니다. 줄은 카본 1.5줄이고요. 바늘은 6호, 미끼는 어분, 흔들이, 지렁이, 옥수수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2m 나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좀 잔잔한 수면 보면서 낚시하고 싶네요. 그렇지. 우와, 뭐냐? 오, 깜짝이야. 자, 멋진 붕어 이제 첫수로 나와줬습니다. 아이고, 확실히 밤 되니까 움직임이 좋아지긴 하네요. 네, 밤낚시 이제 첫 붕어입니다. 첫 번째 밤 붕어입니다. 아우, 이쁘네요. 찌도 이쁘게 올려주고. 자, 멋진 쫄림 봤으니까요. 이제 두 번째 붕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와. 그렇지. 아이고, 또 오랜 기다림 속에 붕어 한 마리 나와주네요. 자, 이리 와라. 자, 밤이 되고 제가 꾸준히 집어를 했고요. 네, 지렁이 한 마리 껴서 시원한 쫄림을 보게 됐습니다. 요번에 아주 지렁이 미끼 써보면서 시원한 쫄림 봤습니다. 좀 밤이 되니까 조금 더 힘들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힘내서 또 멋진 붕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안개가 피고 있는 아침 낚시터 전경입니다. 지금 시간이 5시 20분인데요. 해가 정면으로 오기까지는 한 1시간 정도 시간 걸리니까요. 그때까지 부지런히 집어하고 아침 붕어 꼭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지금 찌가 사라져 버렸네. 어디 갔을까? 어휴, 야. 아이고. <laughs> 찌 끌고 간 걸 못 봤네요. 쭉 끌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침 첫 붕어입니다. 어우, 그래도 기분 좋게 나오네요. 뭐야 이거? 뭐냐? 으악! <laughs> 큰일 났다. 으악! 으악, 큰일 났습니다. 자라가 나네, 자라가. 어떡하냐? 와. <laughs> 자, 올라와. 그렇지. 와. 자. 아이고, 마지막 붕어 한 번 나와줬습니다. 어우, 지렁이 반응을 해줬고요. 와, 힘은 진짜 좋네요. 으아. 어우, 뜨거워. <laughs> 햇살도 뜨겁고 장난 아니네요. 와. 자, 나와라. 이야. 오. 와, 힘 진짜 좋다. 와. 아, 진짜. 와. <laughs> 이 저수지붕어라 그런가 진짜 힘은 좋네요. 자, 이리 와. 으아. 자. 아, 그래도 아침에 좀 꾸준히 집어하면서 햇살과 좀 맞짱 뜨면서 했더니 그래도 결과를 보여주네요. 아침에 멋진 찌올림 보여준 붕어입니다. 아유, 그래도 아침 붕어 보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이제 마무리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내주고요. 저도 이제 총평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덩치급 붕어 손맛 제대로 봤고요. 또 아침 낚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너무 재미나게 잘 보냈네요. 자, 붕어 놔주고 저도 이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다. 잘 가. 자, 총평 남기도록 할게요. 총평입니다. 충남 아산시 산들낚시터에서 1박 2일 낚시 재미나게 즐기고 갑니다. 먼 길 출조했는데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친절하게 대해주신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오랜만에 도착한 산들낚시터 전경과 함께 잔교 포인트, 수상좌대까지 배 타고 다니면서 쭉 살펴보았는데요. 경치가 좋아서 그런지 탁 트인 전경 보니까 마음도 한결 편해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살치가 좀 있지만 크게 방해받을 정도는 아니고요. 저수지인 만큼 입질 시간대가 확실한 것 같아요. 낮에는 조금 쉬시면서 낚시하시고 밤낚시와 함께 햇살 퍼지는 아침 시간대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날씨가 무더워지네요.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번 또 출조해서 멋진 찌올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낚시인의 일상 갤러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